자, <clears throat> 구 번 보자. <clears throat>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이인 원을 씨원. 중심이 <clears throat> 이 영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x인 원을 씨투라고 하자. 음, 두 원의 교점의 개수를 교점의 개수를 에프엑스라고 할 때 에프엑스가 불연속인 x의 값은 어, 얘는 사 점 삼 점이나 되네. 음, 풀 수 있을까? 풀 수 있을까? 좀 자신은 없지만 <clears throat> 해보자 뭐. 해봐야 알지. 해봐야 알지. 해보기 전에는 모르잖아. 어디 보자. <clears throat> 중심이 원점, 반지름이 이인 원. 그러면 그러면 자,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이인 원. 음, 여기가 이라고 치고 음, 좀 이렇게 음, 삐딱하냐? 음. 얘가 씨원이야. 씨원. 그 다음 중심이 이 영, 반지름이 x, x는 영보다 크다. 그러면 이 영이면 여기잖아. 에, 반지름이 x인데 x가 영보다 커. 그러면 에, 만약에 반지름이 조금 있어. 그럼 이렇게 생길 거야. 반지름이 x인데 조금 있어. 영보다 큰 거. 그럼 이렇게 생겨. 좀 더 커져. 이렇게. 좀 더 커져. 이렇게. 뭐 그런 식으로 계속 가나 보다. 뭐 이런 식으로. 또는 뭐 이런 식으로. 또는 뭐 이런 식으로. 또는 이런 식으로 계속 가나 보다. 그런데 뭘 구해, 구해야 되냐면 <clears throat> 교점의 개수가 에프엑스인데, 그지? 불연속이 되는 x를 찾으래. 그러면 보자. 음, x가 영보다 커. 영 점 일, 영 점 이, 영 점 삼, 일, 이. 이, 만약에 반지름이 이가 되면, 그지? 이런 식으로 생길 거 아니야. 반지름이 이면 여기가 영, 여기가 사 되면서 그 다음에 이, 이보다 좀 커져. 삼. 사가 되면, 사가 되면, 반지름이 사가 되면, 그지? 여기가 마이너스 이일 테니까 반지름이 사가 되면 이런 식으로 생기겠지. 그 다음에 사보다 커지요. 이제 오. 오가 되면 이런 식으로. 그러면 생각해 보면, 음, 자, x, 이게 반지름이야. 어, 요게 에프엑스. 뭐냐면 이제 교점의 개수 보자. 음, 영보다, x가 영보다 크잖아? 그럼 한, 한 영 점 일, 영 점 이, 영 점 삼 뭐 그 정도 되면 요 원, 씨원, 그 씨원하고 교점의 개수가 몇 개겠냐? 어, 두 개겠지, 두 개. 어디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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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음, 반지름이 어, 사가 될 때까지, 사가 될 때까지 교점의 개수가 몇 개? 음, 두 개겠지, 두 개. 그지? 구멍이 뽕 뚫리고, 구멍이 뽕 뚫리고, 그지? 사가 될 때까지 교점의 개수는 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두 개겠지, 두 개. 그런데, 그런데 만약에 반지름 x가 사가 딱 되면, 사가 딱 되면 교점이 몇 개가 되냐? 딱 여기서 접할 테니까 한 개가 되겠지, 한 개. 여기가 한 개. 그지? 그 다음 x, 반지름 x가 사보다 커져. 그러면 이런 식으로 생기니까 교점이 없잖아. 빵. 그 다음에 사보다 계속 커져, 반지름이. 그러면 항상 늘 이제 영 이렇게 되겠지. 영 이렇게. 그지? 이해, 이해하겠나? 뭐 이해하겠지. <clears throat> 어, 반지름이 x인데 x가 영보다 크고 사보다는 작을 때까지는 교점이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가 되지만 반지름이 사가 딱 되는 순간, 반지름이 사가 딱 되는 순간 교점은 한 개. 사를 넘어가는, 반지름이 사를 넘어가는, 음, 넘어가게 되면 교점의 개수는 빵 개가 되겠지. 그러면 이제, 예, 요렇게, 요렇게 점 찍히고 요렇게. 그러면 이제 불연속이 되는 x, 뭐, 뭐 사네, 사. x 값은 사. 그래서 답은 사 번이겠다. 아, 뭐 어떻게 어떻게 풀었는데 <clears throat> 뭐 다들 이해, 이해했으려나? 음, 뭐 똘똘한 애들일 테니까 뭐 이해했다고, 음, 생각을 할게.
또, 또, 뭐, 아니야, 아니야. <clears throat> 오늘도 어, 문제 푸는 걸로 영상을 마무리할게. 음, 그래, 또 <clears throat> 십 번에서 보자.